지난번 판매된 얼토티드리후 반데이크도 판매되었습니다. 실금으로 진화시켰기 때문에 수수료를 빼면 육천억 정도를 벌었습니다. 이번 주 목요일 개인 사정으로 멤버십 영상을 올릴 수 없어 미리 준비했습니다. 현재 이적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빠른 가격 변화입니다. 진화시켜서 팔려고 해도 하한 몇 번 걸리면 하루 만에 가격이 반토막 나서 장사 불가 선수가 되기도 합니다. 반드시 장사 전 수익 나는지 다시 한번 체크하고 장사하세요. 오늘 소개할 선수는 백십칠 오버롤 레트로 썸머 이십이 호나우지뉴입니다. 영진부터 사진까지 어떤 걸 구매해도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백십칠은 이진이 하한에도 쉽게 구매됩니다. 장사 시 효율을 살펴보겠습니다. 호나우지뉴 우진의 기준가는 칠십육 점 오억입니다. 판매지 수수료를 제외하면 육십일 점 이억이 들어옵니다. 여기서 이진 구매 비용을 빼줍니다. 이진은 하한에도 쉽게 구해집니다. 가격은 십일 점 오억입니다. 현재 백십칠 진째는 풀게이지 기준 오억으로 계산하면 됩니다. 이진 구매 오진 판매 시에는 실패 확률 적용해서 진화 횟수 칠 회로 계산하면 됩니다. 판매 시 개당 평균 십사 점 칠억 정도 수익을 얻습니다. 판매 대기가 몰리지 않으면 상한에 팔 수도 있고 가끔 상한으로 빨간불이 들어오기도 합니다. 그럴 경우 수익은 더 높아집니다. 사진에 판매 대기가 있길래 저는 사진을 구매해서 바로 진화 시도를 했습니다. 운 좋게 원트로 오진을 만들었습니다. 오진을 상한에 건 후 하한에 다른 판매 대기가 다섯 개 이상 몰렸는데도 삼십 분 정도 지나니 상한에 판매되어 삼십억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.